간다. 오조조가 간다. 안녕하세요, 오조조티비의 오실장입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려요. 오늘의 영상 컨텐츠는 좀 더 편안한 느낌으로 해서 우리 이제 직원이 저에게 이제 궁금한 사항을 우리 큐 앤 에이를 형식으로 해서 한번 담아보도록 할 거예요. 그러니까 좀 편안하게 어, 영상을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예, 오늘은 지난번 바로 전에 있는 영상을 올린 것에 대해서 저희 직원이 저에게 궁금한 사항이 있다고 해서 오늘은 큐 앤 에이 형식으로 해서 한번 영상을 진행해 보도록 할게요.
오조조가 간다.
음, 이들이 궁금한 사항을 나한테 한번 이야기 한번 해봐.
어, 바로 이전 회차에서 찍으셨던 마루 시공 그 영상을 좀 봤는데 거기서 이제 마루 시공 방법에 대해 좀 궁금해서 제가 좀 여쭤보고 싶었습니다, 실장님.
어, 일단은 마루에는, 마루라고 했을 때 굉장히 광범위한 부분이 있기 때문에 일단은 우리가 마루를 시공할 때 마루의 소재가 뭐뭐가 있는지가 중요하다는 얘기해 줄 수가 있는, 있겠지. 자, 첫 번째는 우리가 강화마루라는 제품이 있고, 두 번째는 강마루라고 하는 제품이 있고, 세 번째는 온돌마루라고 하는 제품이 있고, 네 번째는 우리가 원목마루라고 하는 제품이 있는 거지.
오조조가 간다.
음. 어, 첫 번째 아까 얘기했던 강화마루 같은 경우에는 보통 우리가 클릭, 옛날 동화 자연마루의 클릭이라고 하는 우리 상품명이 있었는데 말 그대로 한 장 한 장의 강화마루를 끼워서 시공을 하는 건데, 대신에 이런 경우 같은 경우에는 우리가 바닥에 지금 사용하는 에폭시 본드를 시공하지 않고 보통 피폼이라고 하는 우리가 보온재를 설치를 한 후에 그 상태에서 접착제 없이 하나하나 끼는 타입을 보통 강화마루라고 얘기를 하는 부분이 있는 거야. 근데 강화마루 같은 경우는 실질적으로 어떤 장점이 있냐면, 일단 우리가 뭐 원목마루 또는 온돌마루, 이렇게 고급 마루를 시공을 하고 싶은데, 근데 그 상태에서 이제 아무래도 경제적으로 부담이 되는 부분이 있기 때문에 그런 느낌이 나는 그런 마루 바닥재다라고 생각하면 되는 부분이 있겠지. 근데 단점 같은 경우는 어떤 게 있냐면, 어, 우리 강화마루 같은 경우는 일단 기본적으로 물이나 습기에 굉장히 취약해. 그래서 마루가 많이 벌어지는 현상이 발생한다라고 보시면 되, 보면 될 것 같고, 그 다음에 그 외에 우리가 아무래도 우리가 바닥면에 접착이 되어 있지 않다 보니까 보통 삐걱삐걱삐걱 하는 소리 있다 보니까 층간소음의 원인이 되는 그런 단점이 있다라고 일단 보면 되겠지.
오조조가 간다.
첫 번째는 이제 강마루에 대해서 설명을 하자면, 강마루 같은 경우는 우리가 일반적으로 일 세대 강마루 같은 경우에는 어, 뒤에 후면 백판이라고 표현을 하는데, 백판이 일단 합판으로 구성이 되어 있고, 그리고 그 마감을 짓는 겉표면층을 우리가 일반적으로 우리 에이치피엘이라고 해서 강도가 굉장히 높은 필름을 접착 후에 코팅 마감하는 걸 보통 강마루라고 얘기를 하는 부분이 있어.
근데 말, 지금 강마루라고 하는 그 명칭에서 나왔듯이 일단 겉표면층이 굉장히 강하게 구성이 되어 있다 보니까 실제로 지금은 마루의 종류 중에서 제일 많은 부분을 차지한다라고 일단 보면 될 것 같아. 근데 마루 같은 경우는 일반적으로 우리가 강마루는 에폭시 본드라고 하는데 이런 식으로 에폭시 본드를 이용해서 한 장 한 장의 마루를 붙여서 시공을 한다. 그래서 한번 우리가 건조가 된 상태에서 에폭시 본드가 들어간다고 했을 땐 보통에서 이 마루에 있는 백판하고 에폭시 본드가 보통 분리가 되는 경우는 극히 드물다, 이렇게 생각하면 될 것 같아.
오조조가 간다.
어, 세 번째는 일반 보통 온돌마루라고 표현을 하는데, 온돌마루 같은 경우는 실제로 아까 강마루하고 설명하고 좀 비슷한 맥락이 있는데, 어, 기존에는 백판은 마찬가지로 합판으로 구성이 되어 있고, 대신에 그 겉면에 있는 마감재 자체가 일명 우리 무늬목이라고 하지. 나무를 얇게 켜서 접합한 후에 그 다음에 우리가 이제 코팅하는 건 보통 이제 온돌마루라고 얘기를 하는데, 어, 일단 장점 같은 경우는 굉장히 친환경적이다라고 일단 얘기할 수 있는 부분이겠지. 인위적으로 필름층이 형성이 되어 있지 않기 때문에. 대신에 이제 단점으로 얘기한다고 했을 때는 일단 찍힘이나 긁힘 현상이 굉장히 취약하다, 이렇게 보시, 보면 될 것 같고, 그 다음에 일반적으로 요즘 거의 비슷하긴 한데 이제 뒤에 들어가는 우리 에폭시 본드 같은 경우는 보통 이제 황토 성분이 좀 많이 가미가 되어 있는 친환경 에폭시 본드로 시공을 한다, 이렇게 보면 될 것 같고,
오조조가 간다.
음, 마지막은 보통 이제 우리가 원목마루로 표현을 하는데, 가끔 이제 착각을 한다든지 헷갈리는 게 있는데, 원목마루라고 한다고 했을 때는 이 마루판 자체가 진짜 하나의 원목으로 재단이 되는지 알고 있는 경우가 굉장히 많이 있어. 근데 실제로 그렇진 않고, 우리가 인테리어 업계에서 보통 얘기할 때 원목마루라고 하면 뭐가 있냐면, 이제 우리 겉표면층이라고 하지. 아까 전에 내가 강마루랑 온돌마루 표현한 것처럼 여기 보이는 요 겉표면층 자체가 이제 두께가 좀 두꺼운 걸 보통 우리가 원목마루라고 얘기를 하는데, 일반적으로 우리가 기준치를 했을 때는 기본적으로 이 밀리미터 이상 되는, 우리의 겉 마감층이 이 밀리미터 이상 되는 게 보통 우리가 원목마루라고 표현하는 부분이 있다. 그럼 왜 우리가 실제로 나무를 잘라서 원목으로 쓰지 않느냐고 얘기했을 때, 어, 보통은 이대리는 아직 뭐 좀 젊기 때문에 그런 건 모를 거거든요. 내가 학교 다닐 때는 어떤 경우가 있었냐면, 특히 초등학교 다닐 때였는데, 어, 일단은 뭐 복도 쪽에 보게 되면 왁스라고 해서 이렇게 마감재를 칠한 경우가 진짜 많아서 당번제를 해가지고, 그게 뭐냐면 진짜 말 그대로 원목인 거야. 그래서 어렸을 때는 우리가 뭐 그, 그 뭐냐, 우유, 우유곽을 접어가지고 거기서 막 축구도 하고 여러 가지 했던 부분이 있던 기억이 있는데, 그런 식으로 얘가 벌어진 형상도 많이 있고 흰 현상이 굉장히 많기 때문에 그런 부분에 대해서는 실제로 우리가 홈 인테리어에 들어가는 바닥 재료는 적합하지 않다. 보통 이렇게 이해가 많-, 하는 게 제일 좋은 방법이라고 생각하면 될 것 같고, 실제로 뭐 진짜 뭐 인테리어 비용이 굉장히 비싼 또는 굉장히 고급 주택이라고 하더라도 실질적으로 그 수종에 따라서 우리가 거기서 달라지는 뿐인 거지, 일반적으로 전체 원목을 하는 경우는 굉장히 희박하다 이렇게 보면 되겠지. 그 이유 중 하나가 뭐냐면 나무는 수축과 팽창이 굉장히 빈번하게 발생하는 부분이 있기 때문에 그런 부분이 있다 이렇게 보면 될 것 같아. 궁금한 사항은 다 해결이 됐어? 음, 언제든 궁금한 게 있다고 하면 나한테 물어보면 거기에 대해서 친절하게는 못하겠지 사실은, 그지? 근데 지금 굉장히 인위적이기 때문에 내가 지금 약간 나 자신도 오그라들 하게 있는 부분이 있긴 한데, 아무튼 다음부터 좀 더 평소대로 한번 하는 걸로 그렇게 해서 큐 앤 에이를 한번 진행하도록 하자고. 알겠지?
오조조가 간다.
여러분 영상을 보시면서 굉장히 오글오글 되시죠? 저도 말을 하는데 굉장히 오글오글 됐어요. 처음으로 시도하다 보니까 정말 적응이 잘 안 돼서 그런 부분이 있는 것 같은데, 뭐 사람이 보통 적응의 동물이라고 좀 더 적응이 된다고 하면 좀 자연스럽게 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하고, 뭐 부족한 점 좀 귀엽게 한번 봐주시기를 진심으로 바라고요. 아무튼 오늘 영상은 이것으로 대체하는 걸 하고, 뭐 앞으로도 좀 더 좋은 영상으로 제가 찾아뵐 수 있도록 그렇게 하는 오실장이 되겠습니다. 그 외에 혹시 뭐 그 외에도 모든 거에 궁금한 점이 있다고 하시면 저에게 댓글 남겨주시면 거기에 대해서 부족하나마 제가 아무 현직에 있다 보니까 그에 관련된 영상을 담아드리도록 노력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금까지 오조조티비의 영상을 봐주신 여러분 굉장히 감사하고요. 아까 얘기했다시피 잊지 않으셨죠? 뭐요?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은 저에게 많은 힘이 됩니다. 다음 영상에 또 찾아뵙도록 할게요. 감사합니다.